1분 안에 알려드립니다. 11월 12일 지금 캐나다를 뒤흔든 가장 뜨거운 뉴스. 첫째, 역대급 독감이 캐나다를 덮칩니다. 당신의 가족은 안전할까요? 둘째, 당신이 낸 쇠고기 값 사실은 담합 때문이었다면 이제 그 돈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셋째, 캐나다의 26년 자부심이 무너졌습니다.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나이아가라에 모인 세계 정상들, 트럼프의 진짜 속셈은? 월급 부담은 줄지만 평생 빚을 져야 하는 50년 만기 모기지의 함정. 온타리오 10불 보육, 드디어 1년 연장 확정. 하지만 진짜 문제는 자도 자도 피곤하다면 당신의 몸이 보내는 위험 신호입니다. 이 모든 이야기의 더 깊은 진실과 분석, 그리고 여러분의 돈과 건강을 지킬 수 있는 방법. 아래 관련 동영상 링크 또는 채널에서 지금 바로 본 영상을 확인하세요.